유튜브 마이금희 채널의 라이브 방송 친절한 금희씨 2월의 마지막 수요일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안녕하세요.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왜 말을 잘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은 1인 방송 시대잖아요. SNS 시대잖아요. 그래서 말 한마디를 잘해서 정말 하룻밤 자고 나서 세상이 떠들썩해질 만큼의 스타가 되는 그런 사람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싱 어게인에 나왔던 이승윤이라는 멋진 가수분께서는 노래도 잘하고 퍼포먼스도 잘하고 음악적 재능도 뛰어나지만 말을 정말 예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 아버님께서도 아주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라고 하고 형님도 아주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라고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분도 똑같은 말도 정말 표현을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훨씬 이분에 대한 호감이 아주 높아지잖아요. 자기 표현을 잘하시고 있는 그대로의 말을 예쁘게 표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주 이분에 대해서 호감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응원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말을 잘하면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거나 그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데 반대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시죠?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죠? 얼마 전에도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정말 말 한마디 잘하고 잘못하고가 지금은 뭐 나의 뭐 말 한마디가 뭐 세계 뭐 1억 인구한테도 퍼질 수 있는 그런, 우리도 왜 해외에서 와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대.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인종차별을 했대. 뭐 이런 거 우리도 뉴스를 보잖아요. 해외에서 있었던 일인데도. 그러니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도 해외로 나갈 수 있겠죠. 이제 그러니까 정말 말을 잘해야 되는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다룬 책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중국 저자들이 공저 여럿이 같이 쓴 책인데 제가 생각하니까 이 책보다 제가 더 책을 잘 소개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책은 이렇게까지 제가 좀 설득력 있게 말한 것 같아. 아니 읽어보시면 그렇게까지 막 책에서 제가 약간 좀 꿀팁이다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였는데요. 요거까지만 오늘 좀 같이 나눌게요. 이 책에서 그 처음 만났을 때 왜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출장을 갔는데 그 출장지에서 이분이 뭐 거래처나 아니면 우리 뭐 계열사나 이런 분이어서 역에서부터 그 회사까지 나를 태워다 주셔야 하고 이런 경우 가끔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한 30분을 같이 있어야 되는데 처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30분 외에는 다시 볼 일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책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다른 스피치 책에서 보면 날씨 얘기, 이렇게 부담 없는 거. 제일 해서는 안 되는 얘기는 정치 얘기. <laughs> 이제 <laughs> 금방 어느 당 지지자세요 이러면 이제 완전 이제 왼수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뭐 스포츠도 <laughs> 예를 들면 축구도 다 응원하는 팀이 있고 야구도 다 자기 응원하는 팀이 있기 때문에 혹시 그 팀이 아니면 그런 얘기는 약간 이제 대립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는 해서는 안 되고 하는 게 안 좋고요. 흔히 이제 날씨 얘기를 하라고 많이 얘기하는데요. 날씨 얘기 정말 간단합니다. 오늘 날씨 좋죠? 네. 끝. 이거 5초짜리예요. 대화를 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름 이야기를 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저는 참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동양 문화권에서는 한자 이름, 그리고 우리 한글 이름도 사실 뜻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임상준 작가의 동백꽃 필 무렵에 나왔던 강하늘 배우, 얼마 전에 달이 뜨는 강에서 아주 강렬한 그런 카메오 출연을 하고 1화에서 아주 훌륭한 온엽장군 역할을 해서 멋진 등장과 퇴장을 보여줬던 강하늘 배우. 사실 잠깐 여기서 딴 데 갔다 와도 됩니까? 강하늘 배우가 중학교 3학년 때 제가 아침마당에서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정말 통통하고 너무 귀여웠고 아빠인지 큰아빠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렇게 가족이 나와서 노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나와서 그때도 노래 아주 잘해서 3연승인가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강하늘 배우가 그걸 기억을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전 얘기잖아요. 그리고 그때 사실 중학생이니까 뭐 사회자가 누군지 관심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근데 강하늘 배우가 한번 박정자 선생님이랑 연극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갔다가 이제 인사를 하러 무대 뒤로 대기실로 가게 됐는데 그때 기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언제 한번 나중에 인터뷰를 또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인연이 있어서. 강하늘 배우님 보고 계시면 마이금희에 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뻔뻔. 뭐 뻔뻔한 거 뭐 그죠? 해보는 거죠 뭐 한번. 강하늘 배우님 모시고 싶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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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이름이 김선태님 이름이니까 만약에 저랑 같이 인사를 나누셨는데 안녕하세요 김선태님, 뭐 안녕하세요 이금희님 인사를 하셨다고 쳐요. 선태 어떤 뜻이에요 이름이? 이렇게 여쭤보면 별로 이렇게 부담스러울까요? 선태 이름이 좋아요. 그 착할 선자 쓰시나요? 저 같으면 이렇게 말을 걸 것 같아요. 아는 선자가 주로 착할 선자밖에 없으니까 착할 선자 쓰시나요? 그러면 선태님이 네 맞아요 라든가, 아, 아니요 저는 다른 한자를 써요. 그래, 아 그래요? 무슨 선자예요? 뭐 거기서 얘기도, 아 그럼 그런 뜻이군요. 그럼 어떤 분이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그럼 뭐 말씀을 하시겠죠. 뭐 어머니, 아버지, 뭐 아니면 작명소에서 작명가가 지었다고 하실 수도 있고, 그런 얘기를 하면 그러면 그 시절에 작명소에 가서 지을 정도면 진짜 정성 들여서 이름 지으신 거예요.
정말 선태님한테 그렇게 정성을 기울인 건 집에서 아주 귀한 아드님이셨겠어요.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혹시 형제가 있으세요? 뭐 돌림자가 있으세요? 항렬이 있으세요? 뭐 태자 돌림이세요? 아, 그렇군요. 태자는 뭔지 클 태자일 것 같아요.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이름을 소재로 대화를 나누면 벌써 봐요. 한 5분 가죠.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만약에 선태님이 뭐 예를 들면 착할 선자에 클 태자를 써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 네, 안 물어보셔도 저는 비단금자에 여자 희자를 쓰는데요. 그냥 비단 같은 여자가 되라는 뜻인 것 같은데 저는 좋아요. 이렇게 어렸을 때는 이런 얘기는 저밖에 못하겠다. 왜냐하면 처음 만난 사람한테 자기 이름을 묻지도 않았는데 술술술 말할 사람은 그리 많지는 않겠네요. 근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는 건데. 아, 시크릿가드님, 제 이름은 아빠가 한글로 지어주셨어요. 미래입니다. 아버님이 선견지명이 있으셨네요. 미래라는 이름이 한글 이름이기도 하지만 외국 사람들을 만나서 미래해도 정말 발음이 어렵지가 않잖아요. 저는 예를 들면 영어 배우고 그럴 때 금희 이런 거 잘 발음 못하거든요. 컴히 막 이렇게 잘 못하고, 막 특히 또 경상도 쪽에 사투리 쓰시는 뭐 거미라고 하세요. 금, 으자 발음을 잘 못하시니까 거미, 이거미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저는 사실 이 글로벌 시대에 그렇게 적절한 이름은 아닌데 미래님은 글로벌 시대에 정말 어울리는 선견지명이 있는 이름을 아버님께서 지어주셨네요. 네, 근데 이제 이 책에서 맨 끝에 이제 이 책의 구성은 그 주의사항 뭐 이런 것도 나오는데요. 그 단락마다 그 주의사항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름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정말 흔한 이름이네요. 사실 흔한 이름이 있지요. 그죠? 한 반에 그 세대의 흔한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반에 그 이름이 3명쯤 있고 그랬던 이름이 있잖아요. 그럼 그분은 그런 것에 대한 상처 내지는 좀 이름에 대한 약간의 컴플렉스 내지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또 오해영에서 그렇잖아요. 저 또 오해영 작가님도 좋아해요. 네, 응? 박혜영 작가님, 오해영, 박혜영 작가님. 오해영 또 오해영도 그런 거잖아요. 말하자면. 그래서 이름을 소재로 할 때, 대화를 할 때 주의할 점 첫 번째는 흔한 이름일 때, 진짜 흔한 이름이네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 두 번째도 비슷한 건데요. 저 아는 사람 중에도 보람이 있어요. 이런 거요. 그런 분들은 왜냐하면 대체로 저 같은 경우는 금이라는 이름이 또 있다고 했을 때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흔치가 않으니까. 특히 이제 아랫세대로 젊은 세대로 내려갈수록 이게 좀 예전 이름 같잖아요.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게 좀 불만이었는데 지금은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억하기 쉬운 이름이라서. 그러니까 한 반에 몇 명씩 있는 이름이 아니어서 저는 고등학교 방송반 때 제 아래 학년에 딱 한 번 성 다른 금이가 있었어요. 그 외에는 제 주변에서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다지 뭐 그렇지만 그게 기분 좋지는 않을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고유성을 인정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헉! 11시 11분이에요? 얘기를 하지 그러셨어요.
딱 1시간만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머릿속 생각을 제대로 말하는 법에서 몇 가지 꿀팁을 여러분과 나눴는데 어떻게 이 방식이 괜찮으면 계속 이렇게 하고요. 아니면 또 바꿔볼게요. 뭐 바꾸는 건 문제 없어요. 1년 내내 다른 방식으로 해도 괜찮아요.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런 두려움은 없어요. 저는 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뭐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뭐 별로다 싶으면 별로면 뭐 할 수 없죠. 근데 이 도움이 된다 하면 또 다른 책에서 아니면 이 책 뒷부분에서 지금 앞부분 1장 한 거거든요. 1장 오늘 1장을 <laughs> 그래서 1장 한 거기 때문에 뒷부분에서도 또 들려드려도 되고 다른 책에서도 제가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이 좀 여러 권이 돼요. 그래서 이 여러 권의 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